리플이 드디어 에스이씨와의 항소를 공식적으로 기각했습니다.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본인의 트위터에 리플사가 에스이씨를 상대로 한 항소를 공식 철회하였으며 에스이씨 역시 똑같은 조치를 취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라고 언급을 하였죠. 이로써 양측이 벌여온 삼 년 반의 접점이 사실상 종결 수준에 들어가게 된 것인데요. 리플에 투자하는 분들은 다 아시는 사실일 테지만 리플과 에스이씨의 법적 싸움은 리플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이 공식적으로 항소를 철회했다는 것은 리플이 내가 한 발 먼저 물러서 줄 테니까 너희도 한 발 양보해라. 우리 이제 좋은 합의점을 찾고 같이 나아가자 라고 말하며 비즈니스적인 손길을 내민 것이죠. 에스이씨가 아직 이 손을 잡지는 않았지만 아마 잡을 확률이 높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한 가격 상승률 역시 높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한다는 기대감과 더불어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 역시 다시 한번 불장에 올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감 또한 크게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미래적인 시장의 기대감이고 현재의 코인 시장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알트코인의 대표 주자인 리플은 평균가 삼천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당장에 사천 원을 뚫어줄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다고 밈코인 시장으로 눈길을 돌려보면 얘네들은 상황이 좀 나은 것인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예로 살펴보면 시바이누의 가격 변동성은 거의 멈춰있다시피 한 상태이며 뉴스거리 역시도 없는 상태, 도지코인 역시 지지선이 붕괴되지 않으면 다행이다 라는 평가가 압도적인 상황이죠. 이런 현재 코인 시장에서 미래적으로 몇 년, 몇십 년 후가 아닌 단기적인 시점으로 코인을 이용해 수익을 보는 것이 가능할까요? 세력들을 제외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과연 코인으로 부자가 되는 이야기가 실제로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네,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입 발린 말을 하는 것이 아닌 최소 현실적으로 열 배는 물론이고 백 배는 더 폭등할 여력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지금 세상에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접어들어서 전 세계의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테마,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 각국의 모든 대기업들과 정부기관들도 집중을 하고 있는 미래의 혁신 테마, 지금까지 인류가 쌓아놓은 문명의 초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그 테마, 바로 양자 컴퓨터 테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현실적으로 백 배는 넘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 그 코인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현재 전세계의 거대 기업들이 집중하고 있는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테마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들과 현재 코인 시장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논의해보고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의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으신지 혹시 아시나요? 세력들을 제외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 즉 서민들이 과연 코인에 투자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혹시 궁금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뉴스를 살펴보면 세력들이 움직인다, 고래가 큰 돈을 벌어들였다, 이런 기사들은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지만 서민들이 투자해서 몇십억 벌었다, 이런 기사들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잖아요. 그쵸? 참 이놈의 코인 시장이란 게 서민들은 투자를 해서 돈을 벌기가 어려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은 천만 원 이하의 소액 투자자들인데 이 사람들 중 코인으로 손실을 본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본 사람들조차 평균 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죠. 굉장히 참담한 통계인데요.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을 때 약 삼에서 사 퍼센트의 수익을 봤다면 뭐 깔끔하게 올려쳐서 오 퍼센트 수익을 봤다고 쳐보죠. 천만 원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죠. 이 오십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하고 술 한잔 마시고 자식들한테 용돈 좀 쥐어주면 없어지는 돈이죠. 우리가 주식보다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는 리스크가 크지만 큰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장점을 보고 코인을 투자하는 것인데, 이럴 거면 차라리 주식을 하지 왜 코인을 해야 할까, 이런 생각도 들죠. 그리고 여기까지 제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이런 의문점을 가지실 겁니다. 대체 코인으로 몇만 원가량 투자해서 몇십억을 벌었다는 그 신흥부자들은 어떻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던 걸까? 단순히 우연일까요? 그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재미로만 몇만 원, 몇십만 원을 투자해서 까맣게 잊고 있다가 어느 순간 땡땡 코인이 폭등했다는 기사를 보고 아 맞다, 내가 넣어놓은 게 있었지 라고 생각하며 지갑을 꺼내 코인을 되팔았을까요? 답은 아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코인을 이용해 큰 돈을 벌으셨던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미래가치가 훌륭하지만 아직은 성장이 되지 않은 코인의 초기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초기 투자자라는 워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표적인 예시로 비트코인을 봐볼까요? 지금은 일억을 훨씬 웃도는 코인계의 대장이자 암호화폐의 전설인 비트코인은 시작 당시 지금 가격의 일만 분의 일이었습니다. 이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었죠. 그런 코인이 왜 지금은 일억을 넘을까요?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왔을 당시에는 암호화폐라는 개념이 발달되어 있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암호화폐라는 것에 대한 희소성과 그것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했죠. 지금은 세계적인 거물로 유명한 다빈치 제레미 같은 인원들이 그 가치를 알아보고 초기에 투자를 했던 거고, 지금 그 사람들은 억만장자가 되었죠. 두 번째로 비트코인은 수량이 한정된 자산이지만 대체 불가능한 자산입니다. 또한 비트코인만큼 인지도가 높은 코인을 찾아보기가 힘들죠. 전 세계에서 기축통화로 사용될 수 있는 화폐가 수량도 한정되어 있는데 계속 사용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금의 가격으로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릴 오늘의 이 양자 컴퓨터가 제이의 비트코인, 더 나아가 인류 문명을 바꿔줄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는 이 테마에 미리 초기 투자자로 진입을 해야 비트코인의 가격이 천삼백 원이었던 시절에서 지금의 일억 오천을 바라보는 가격까지 치솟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인생 역전과 신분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까지 우리 인간이 쌓아놓은 정보시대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이 양자 컴퓨터는 전 세계의 국가들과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거대 기업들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테마인데요. 아마 뉴스에서 이 테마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에이아이 관련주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에게는 익숙할 수 있는 단어죠. 분명히 어디선가 들어본 단어인데 이런 게 어떻게 나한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렇죠? 자, 왜 양자 컴퓨터가 앞으로 우리에게 큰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가진 돈 몇만 원이 어떻게 수천만 원, 수억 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집중력 흐트러지지 마시고 쭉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양자 컴퓨터가 무엇이냐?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기존 컴퓨터는 영과 일을 하나씩 연산을 처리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요거 조금 어렵죠? 제가 간단하게 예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간단한 미로가 있어요. 이 미로를 통과할 때 일반 컴퓨터는 출구를 찾는다면 경로를 하나씩 하나씩 시도를 할 겁니다. 얼마나 빨리 많은 시도를 하느냐가 관건일 뿐이겠지만요. 그러나 양자 컴퓨터는 이러한 수많은 경로를 한꺼번에 탐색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을 가지며 기존 컴퓨터와는 비교가 안 되는 월등히 강한 처리 능력을 보여준다는 거죠. 이에 대해 카이스트의 물리학과 명예교수는 현재 슈퍼컴퓨터가 백오십억 년이 걸려야 풀 수 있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라면 일주일 이내로 풀 수 있다고 인터뷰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여태까지 인류가 가진 그 물리적 한계에 갇혀있던 수많은 문제를 이제 풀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럼 양자 컴퓨터가 이런 데이터적인 처리 능력에만 국한되어 있느냐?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인류의 가장 큰 난관인 암을 치료하는 신약 개발에도 양자 컴퓨터는 활용될 수 있어요.
이 암이 치료하기 힘든 이유가 암의 돌연변이에서 일어나는 단백질을 억제하는 약을 찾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이거든요. 왜냐면 돌연변이의 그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양자 컴퓨터가 이 계산을 도와준다면 인류는 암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건 물론이고 나아가 현재 기술로는 치료할 수 없는 다양한 질병 역시도 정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양자 컴퓨터를 올려치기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실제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술을 미국에만 두고 싶어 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 다른 모든 나라를 경쟁자로 두고 있어요. 중국의 시진핑 역시도 양자 컴퓨터 기술을 차지하기 위해 미국보다 약 네 배 이상의 연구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은 아이비엠 연구소에서 이미 양자 컴퓨터를 출시했고 중국은 얼마 전에 쭈충주 삼 호를 출시한 상태입니다. 현재 미국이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기는 하지만 중국이 자본을 미국보다 더 많이 넣고 있고 또 바짝 따라붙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양자 컴퓨터 기술을 차지하기 위해 미국과 중국의 기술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은 너무나 뻔한 수순이에요. 이러한 국경 간의 기술 전쟁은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무역 테마의 가격을 폭등시킬 수밖에 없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향후에 양자 컴퓨터는 모든 국가, 모든 기업에서 사용하게 될 것이고, 현재도 각 국가들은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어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어요. 따라서 이 양자 컴퓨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유통하는 회사와 암호화폐가 앞으로 천문학적인 상승을 일으키게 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들의 계좌를 크게 늘려줄 수 있는 테마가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양자 컴퓨터의 핵심 부품인 큐비트일까요? 정답은 바로 보안입니다. 자, 여기서 왜 보안이라는 테마가 우리의 계좌를 크게 늘려줄 수밖에 없느냐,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양자 컴퓨터는 현대의 슈퍼컴퓨터보다 월등히 더 빠른 연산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한 거 기억하시나요? 이 엄청난 능력은 데이터 처리 능력과 신약 개발에도 사용될 수 있지만 반대로 해킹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 네 자릿수의 비밀번호가 있어요. 그럼 일반 컴퓨터가 이 비밀번호를 알아내려면 공공공공, 공공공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비밀번호를 하나하나 입력을 할 거예요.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경우의 수를 한 번에 계산하기 때문에 비밀번호가 몇 초면 뚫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결제하기 위해 문자로 전송된 코드 여섯 자리를 뭐 몇 분 안으로 입력해라 이런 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왜냐면 몇 초면 뚫리니까. 그래서 연구진들이 지금 최우선적으로 도입하고 있는 것이 양자내설 암호 도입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중이죠. 이 보안 시스템은 정말 최우선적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최소한 올해 안으로 만들어야 양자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는 시기에 맞춰서 시스템을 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단기간적인 육 개월 이내에 천문학적인 돈을 국가에서 지원하면서 최우선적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테마이고, 이 테마를 지원할 수 있는 암호화폐 역시 육 개월 안으로 빠르게 급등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도 일부 암호화폐들은 실제로 해킹 방지, 익명성 보호, 보안 기능을 목적으로 개발이 되어 유통이 되었는데요. 대표적인 게 엑스엠알, 제트이씨, 그리고 에스씨아이티 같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엑스엠알은 이천십육 년 약 영 점 사 달러의 금액에서 이천십팔 년 사백팔십 달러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수치로만 놓고 보면 약 십이만 퍼센트 급등을 한 수치입니다. 다크웹 사용 증가와 익명성 코인에 대한 시장 관심이 폭발하면서 이러한 급등이 실제로 이루어졌고, 제트이씨 코인 역시 이천십육 년 출시 당시 첫 거래가에서 무려 수천 달러까지 치솟았죠. 이후 안정화되었지만 시장에서 프라이버시 코인으로 자리매김하며 여러 차례 급등을 한 기록이 있고요. 에스씨아이티 역시 영 점 삼 달러의 가격이 최대 십 달러까지 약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코인들은 기존에 있었던 일반적인 컴퓨터의 해킹과 데이터 유출을 막는 용도로 사용되었을 뿐인데도 이 정도의 폭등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컴퓨터에 적용된 암호화폐만으로도 이 정도의 급등이 일어났는데 하물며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된다면 양자 컴퓨터의 보안을 담당하는 코인들이 얼마만큼의 상승을 하게 될지 여러분들도 감이 잡히시겠죠? 최소 수백 배, 수천 배 이상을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수준이 되며 각국의 기업과 정부들도 천문학적인 금액을 이 코인과 연구 비용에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코인들이 지금 세상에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은 차세대 양자 컴퓨터의 보안 기술에 가장 유력하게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는 보안 테마의 암호화폐이며 각국의 기업들과 정부들이 단기적으로 수조 원의 돈을 지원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해당 암호화폐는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개발되고 유통되고 있는 코인인 만큼 이 암호화폐 자체가 국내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할 수밖에 없다고 예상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 단기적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내에 백 배 이상 상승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되는 이 코인, 이 코인명, 지금까지 제 영상을 기다리고 사랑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해당 코인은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 만큼 세력들과 유료방 리딩업자들이 악용할 여지가 굉장히 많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힘들게 정보를 모집하고 분석을 해온 이 종목이 세력들에게 넘어가는 건 정말 죽어도 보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정보는 필요한 분들에게만 드리고 싶기 때문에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해주시면 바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열심히 사칭업자인지 유료방 업자인지 혹은 스팸으로 차단해 놓았는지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있으니까요. 난 정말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간단하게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힘들게 가져온 이 종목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다른 글 쓰지 마시고 보안이라고 두 글자가 어울리겠네요. 보안이라고 두 글자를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잠깐, 가끔 제 영상들 보시면서 난 문자 보냈는데 단 한 번도 종목을 공유받은 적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이 가끔 제 채널에 댓글을 다시거든요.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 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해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문자로 보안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차세대 기술의 정점인 양자 컴퓨터에 관련된 테마 종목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요즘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